야, 나 페달 한 조만 해볼까?
어, 지훈 씨. 무슨 일 있었어요?
아니요.
방금 넘어진 거 아니에요?
아, 이거 좀 눕고 싶어서.
아, 눕고 싶은 거예요? 아, 날씨가 딱 좋습니다. 예. <laughs> 어이, 동민 씨. 이거 뭐 한 거예요? 막 넘어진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햇빛 쫙 멋지죠? 야.
봐봐, 이 산 사이로 이렇게 딱 앉아있으면 얼마나 좋아요.
좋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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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바빠. 동민 씨, 방금 넘어진 거 아니에요?
이 자리가 딱 예뻐.
아, 그렇구나. 에이.
굉장히야. 야.
<laughs> 야.
사진 찍어보세요. 존나 예뻐요.
찰칵, 찰칵.
어, 존나 예뻐.
찰칵, 찰칵.
화이팅!